안녕하세요. 저는 성문일렉트로닉스 이원재 이사라고 합니다. 네, 저희 회사는요, 스위치를 제조하는 업체인데요. 저희의 공장은 부천에 위치해 있습니다. 저희가 이번에 그 Smart Factory 그 전시회에 갖고 온 가장 저희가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는 제품은요, 로타리 딥 스위치라는 스위치인데요. 네, 저희의 그 주력 제품이 로타리 딥 스위치는요, 지금 현재 이렇게 종류가 지금 많이 다양하게 생산되어져 있습니다. 저희는 지금 한국 공장에서 자동화 100%로 자동화로 설비를 지금 도입이 되어서 지금 생산을 진행하고 있고요. 이게 주력으로 많이 사용되는 부분들은 모션 컨트롤러 쪽으로 많이 사용되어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서보 모터나 뭐 서보 드라이버나 이런 컨트롤러 그 안쪽에 이 로타리 딥 스위치가 많이 사용이 되어지고요. 이 부분들이 많이 통신으로 많이 연결되어져 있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많은 업체분들께서 많이 사용하고 계시는 상품입니다.